Amen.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죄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친구를 안아주고 사랑하는 홀리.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처럼 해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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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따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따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친구를 도와주고 사랑하는 홀리. 예수님 따라 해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수님 따라 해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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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우리는 사랑을 심어요. 우리는 사랑을 담아요. 우리는 사랑을 나눠요. 듬뿍 듬뿍 가득 가득 큰 사랑을 전해요. 우리 서로 사랑을 나눌래요. 우리 서로 사랑을 전할래요. 우리 모두 예수님 따라서 사랑할래요. 우리는 사랑을 심어요. 우리는 사랑을 담아요. 우리는 사랑을 나눠요. 듬뿍 듬뿍 가득 가득 큰 사랑을 전해요. 우리 서로 사랑을 나눌래요. 우리 서로 사랑을 전할래요. 우리 모두 예수님 따라서 사랑할래요.
안녕 친구들, 우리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가을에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오랫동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진실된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과 기도를 올려드리니 주님 기뻐 받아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전하시는 이혜선 목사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가득 새겨지게 해주시고 그 말씀을 기억하며 생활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저희와 늘 동행하여 주세요. 어린 친구들과 부모님, 그리고 목사님, 부장님, 선생님 모두 어디에 있던지 무엇을 하던지 하나님을 생각하며 기도하며 생활할 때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세요. 주님의 은혜로 어려운 시기를 모두 잘 견디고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도록 주님 보살펴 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환절기에 건강 잃지 않도록 주님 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말씀은 친구를 도와요예요. 친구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요? 오늘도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보아요.
친구를 도와요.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마가복음 이 장 오 절 말씀. 친구야, 이것 좀 먹어봐. 맛있는 음식을 나누어 먹어요. 친구야, 괜찮아. 토닥토닥 안아주어요. 서로 도와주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야, 아야, 너무 아파. 몸을 움직일 수가 없어. 한 친구가 많이 아팠어요. 흑흑, 친구야, 어서 일어나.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보고 마음이 아팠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예수님이라면 아픈 친구를 고쳐주실 거야. 어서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가자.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데리고 예수님이 계신 집으로 갔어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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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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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드디어 예수님이 계신 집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예수님, 예수님, 제 친구 좀 봐주세요. 제 친구를 고쳐주세요. 큰 소리로 외쳤지만 예수님에게 들리지 않았어요. 큰일 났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지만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꼭 예수님 앞으로 데려가고 싶었어요. 예수님이 아픈 친구를 고쳐주실 거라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때 친구들에게 좋은 생각이 났어요. 지붕 위로 올라가자. 친구들은 지붕 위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지붕을 뜯었어요. 아픈 친구를 아래로 내렸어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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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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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저기 봐, 지붕에서 사람이 내려온다. 드디어 아픈 친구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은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아픈 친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다. 일어나 집으로 가라. 그러자 아픈 친구가 벌떡 일어났어요. 뚜벅뚜벅 걸었어요. 건강해졌어요. 이 모습을 본 친구들은 정말 기뻤어요. 와, 친구의 병이 드디어 나았어. 예수님, 감사합니다. 친구들은 서로 안고 풀짝풀짝 뛰며 기뻐했어요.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네 명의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도와줬어요. 예수님은 친구들의 모습을 보시고 아픈 친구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의 어린이인 우리도 친구를 도와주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있지 않고 사랑하는 친구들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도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 오래간만이에요. 반가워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한 주일 동안도 건강하고 즐겁게 잘 지냈나요? 오늘 바로 시월, 아, 넷째 주일, 시월의 넷째 주일, 시월 이십사일이랍니다. 자, 다음 주가 벌써 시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기쁜 소식, 반가운 소식 하나 전할게요. 다음 주일은 어떤 날이냐면 매우 매우 특별한 날이에요. 어떤 날이냐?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추수감사절. 뭐냐 하면 한 해 동안 우리에게 맛있는 어, 곡식과 과일과 풍성한 열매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특별한 예배를 드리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랫동안 우리 친구들 교회 못 왔잖아요. 이번 추수감사주일에는 우리 친구들을 다 교회로 초대할 거예요.
좋죠? 어, 부장님도 너무 기대가 돼요. 우리 목사님과 선생님 그리고 부장님이 우리 친구들을 많이 많이 사랑하면서 기도, 기도했거든요. 드디어 드디어 우리가 추수감사절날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아직도 코로나 때문에 모두 한꺼번에 동시에 올 수는 없고요. 아마 담임 선생님 통해서 우리 반은 몇 시에 왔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할 거예요. 그러면 어, 부모님들께서는 어쨌든 시월 삼십일일 마지막 주 추수감사주일 날은 어린이들과 함께 교회에 오는 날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중요합니다. 항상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선생님과 목사님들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풍성한 선물을 나눠드렸잖아요. 이번에는 우리가 또 그런 선물을 많이 준비했거든요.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도 교회 올 때 감사주일이니까 과일 한 개씩, 사과, 배, 감, 포도 어떤 것도 좋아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담은 예쁘고 탐스럽고 좋은 과일 한 개씩 가지고 와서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그리고 그 과일, 풍성한 과일을 우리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준비물이 보다 과일 한 개, 과일 한 개씩 갖고 와서 그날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고 찬양도 하고 율동도 하고 저 목사님께 축복기도도 받고 선물도 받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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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쁜 날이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기대됩니다. 자, 다음 주일날 기쁜 얼굴로 다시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그 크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친구를 돕고 사랑하기로 결심하는 사랑하는 구의교회 영유아부 모든 가족들 가운데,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세계 열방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